안녕하십니까, 김부장입니다. 제가 요즘 등장하는 게 자꾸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BMW 패밀리카 중에 하나죠. 오 시리즈 차량이고요. 오이공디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십칠 년 십이월에 나온 십팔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뭐 흰색 바디의 차량이에요. 흰색 바디의 차량. 그래서 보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전면부부터 설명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는 우리 돼지코 돼지코 요즘 나온 돼지코 좀 크더라고요. 크게 나오는데, 자, 돼지코 이렇게 있으시고 BMW 이렇게 엠블럼 항상 달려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이트들이 다 엘이디 불빛으로 해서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센서는 필수라는 것 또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흰색 바디의 색상이다 보니까 뭐 솔직히 차에 지금 문콕, 스크래치 이런 건 없어요. 왜냐? 상품화 작업을 완료했기 때문에. 그래서 짤막하게 외관 설명하고 넘어갈 건데요. 자, 이 차량 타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스노우 타이어가 꽂혀 있어요. 스노우 타이어가. 네, 스노우 타이어가 꽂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타이어 offset, 이 차량의 타이어 offset은 이사오, 사오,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사오, 사오, 십팔 인치, 욕 안 했어요. 십팔 인치 들어가 있으시고요. 이렇게 보면 럭셔리 스페셜 라인이라고 이렇게 checking이 되어 있으시고요. 차량은 전반적으로 정말 군더더기 없는 차량이에요, 솔직히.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있다라면 화물차가 한번 긁어서 여기 휀다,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짝, 운전석 뒷문짝은 아쉽게도 아쉽게도 교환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외적으로는 차량에 문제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보게 되시면 차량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아, 잠시만, 실내 우리 안 하고 갔죠? 피디님 죄송해요. 왔다 갔다 하게 해서. 자, 실내 꼬냑 시트라고 하죠. 꼬냑 시트. 실내 깔끔하게 여기 메모리 시트가 여기 있죠. 메모리 시트가 여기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실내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뒤에, 어? 죄송해요. 자, 김 부장이 한 번에 일을 못해요. 자, 이렇게 보게 되시면 뒷자리. 네, 뭐 요 정도 깔끔해요. 정말 흠잡을 게 없어요. 뭐 뒷타이어 또한 똑같아요. 뒷타이어는 이칠오 사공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뒤에가 옵셋이 조금 틀리다라는 거. 그리고 뒤에 오이공 D라고만 쓰여 있습니다. 근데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차량이시고요. 트렁크가 자동이 들어갔을까요? 모르시겠죠? 근데 당연히 파워 트렁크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짱짱해요. 그러니까 뭐 크게 볼 게 없고요. 뭐 요 정도 선. 뭐 전후방 센서는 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 보게 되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유 차량, 디젤이니까 경유겠죠? 그 경유에 요소 쓰는 게 이렇게 있다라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문은 잘 닫히고 잘 열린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문 고장이 있는 거 판매하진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운전 조수석도 한번 쫙 비춰드릴게요. 자, 뭐 요 정도 짤막하게 설명드리고요. 이제 실내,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영상 짤막하게 찍고 오늘 김부장의 판매 리뷰 영상 오이공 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실게요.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키로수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카메라 넘겨주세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서비스 받으라고 이렇게 뜨시고요. 워시액이 부족하다고 뜨네요. 워시액도 저희가 보충은 당연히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보게 되시면 계기판은 얘도 똑같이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 있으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의 키로수 육만 이천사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쭉 보게 되시면 자, 핸들 여기 앞에 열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선이 있으시고요. 여기에 뭐 차, 차선 이탈 방지, 뭐 전방 추돌 이런 거 다 있으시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paddle shift, 여기 paddle shift, 여기 paddle shift입니다. Paddle shift 잘 안 보일까요? 자, paddle shift 이렇게 달려 있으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부터 해서 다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 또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카메라 뒤로 넘기고요. 보게 되시면 뭐 여기 썬루프 여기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썬루프 제가 개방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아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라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지금 떨어졌어요. 이렇게 블랙박스는 여기 비엠더블유에서 있는 블랙박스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내비 맵 들어가시면 이렇게 내비 있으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고 갈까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시고요. 자, 파킹 넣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크게 비엠더블유는 다들 아시는 사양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조이스틱으로 해서 다 이루어지고. 근데 뭐 비엠더블유는 이 차에서도 봐도 대충 이 차의 뭐 성능, 차 상태 이렇게 다 알 수 있고요. 자, 우리 이 차에 한번 상태 한번 보러 갈까요? 내 차량 들어가서 보게 되시면 차량 상태 지금 보게 되시면 차량에 문제 있거나 있으시면 오일량 이렇게 체크가 다 되고요. 이런 기능이 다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 있어도 내 차량이 지금 상태가 어떤지, 타이어 공기압이 어떤지 이렇게 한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요, 지금 이상 뭐 수납 공간은 요 정도 되시고요. 그리고 꼬냑 시트 돼 있다라는 거 하면서 밖에 나가서 썬루프 닫는 거 하면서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루프를 닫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실내, 외관 실내 이렇게 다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 오이공 디 럭셔리 스페셜 차량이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차량 십칠 년 십이월에 나온 십팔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뭐 안타깝게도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짝, 운전석 뒷문짝 이렇게 세 개는 교환이 됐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마력수가 백구십 마력 되죠. 백구십 마력. 백구십 마력이시고요. 각종 고강도 엘이디 헤드램프가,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오 세대 시리즈 중에 참 라인업이 대폭 늘어나면서 뭐 이것저것 M, 뭐 스포츠 패키지, 뭐 그냥 뭐 럭셔리 이렇게 많은데 이 차량은 럭셔리 에디션 스페셜 라인이고요. 아무튼 이 차량은 이 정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력수는, 마력수는 백구십 마력이고요. 앞에 영상 보셨던 재규어보다가 육 마력 정도 많습니다. 육 마력 정도 많고요. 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나오는 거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 가격 제가 알기로는 한 육천만 원 후반 정도 가요. 육천만 원 후반 정도 가고요. 거의 한 육천팔백 정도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제가 판매하는 금액 육천팔백 정도 가는 차량인데 이 차량의 판매 금액 궁금하실 거예요. 아, 안타깝게도 단순 교환이 세 개 정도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엔진 쪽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엔진 쪽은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이 차는 비아이에스가, 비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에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보증이 되어 있고요. warranty도 남아 있어요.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warranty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소모품, warranty 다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그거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칠백구십만 원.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김부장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죠. 저희 김부장의 중고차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이상 김부장이었겠습니다. 감사합니다.